오케이, 드라이버도 한번 쳐봐야지. 아씨, 뭐야, 아이언 뭐야, 똑같이 쳤는데 왜 안 맞는 거야 도대체. 아씨, 왜 이렇게 쉽게 맞지? 오케이, 드라이버는 통과. 아이언도 한번 이 느낌으로 쳐볼까? 오케이, 7번 아이언 한번 쳐보자. 오케이, 똑같은 느낌으로. 아씨, 아우 손 아파. 아우, 이거 아이언만 치면 top ball이 나는 거야. 골프하세호, 안세호 프로입니다. 여러분, 아직도 드라이버와 아이언의 차이점을 모르시고 유튜브에 댓글 다시는 분 계시겠죠? <laughs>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오늘 아이언과 드라이버의 차이점에 대한 끝판왕 레슨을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그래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일단 클럽을 3개 준비했습니다. 샷 클럽 중에 가장 짧은 58도 웨지, 그리고 미들 아이언 7번 아이언, 그리고 제일 긴 드라이버를 준비했어요. 물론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한번 좀 찍고 넘어갈 건데요. 클럽이 짧으면 짧을수록 우리는 셋업 각도가 숙여집니다. 그리고 7번을 칠 때 이 셋업 각도를 숙인 만큼 7번을 잡으면 굉장히 손목이 죽어서 toe가 뜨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. 그만큼 상체각을 좀 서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 7번 아이언 잡은 만큼 또 드라이버를 잡게 되면 손목이 클럽 길이 때문에 굉장히 죽게 돼 있을 거예요. 그만큼 상체각을 또 세워주셔야 한다는 거. 항상 안 맞는 분들 보면 이런 부분에서 각도에 대한 이해도가 좀 떨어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가셔야 되는 거는 짧은 클럽, 중간, 긴 클럽일수록 셋업 각도가 달라진다는 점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셋업 각도가 달라진 만큼, 자, 웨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웨지 칠 때 우리가 가장 클럽이 짧기 때문에 상체 각도가 굉장히 숙여지는데요. 만약에 이 상체 각도에서 내가 7번 아이언하고 똑같이 쓰면 사실 손목도 펴지고 굉장히 이 클럽의 길이에 맞지 않는 셋업을 하기 때문에 top ball이나 우리가 뭐 또 안 좋은 공을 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상체 각도는 내가 웨지일수록 숙이는데 이 숙인 만큼 백스윙을 평행으로 돌면, 우리가 평행으로 도는 게 이렇게 돈다고 생각하면 제일 짧은 클럽은 숙이면 숙일수록 스윙의 각도는 가파라진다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이 7번 아이언 각도나 드라이버 각도처럼 쓰면 웨지에서 이렇게 완만한 각도면 top ball이나 열려 맞고 뒷땅, 왼쪽 공 다 나실 수 있으니까 짧은 클럽은 가장 숙인 상태에서 스티프한 느낌으로 상체가 회전을 한다. 그러면은 이런 느낌이 되겠죠. 내가 7번 아이언 드라이버처럼 치면 이 각도로 가면 짧은 클럽 절대 안 맞는다는 거예요. 특히 다운 블로우로 치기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 각도에 대한 이해로 백스윙을 하고 친다.
네, 그 다음에 이제 미들 아이언인 7번 아이언 가겠습니다. 7번 아이언을 잡아놓고 내가 웨지가 잘 맞으니까 웨지 각도대로 섰습니다. 그럼 저는 굉장히 원래 제가 서던 7번 아이언보다 손목이 죽어있는 느낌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이러면 이 길이에 따른 셋업 각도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회전 방향도 웨지랑 똑같은 방향으로 하면 뒷땅이 나거나 우리가 찍혀 맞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 이유는 이 클럽의 고유의 길이만큼 어느 정도 높낮이가 우리가 조정이 돼야 되는데, 그 부분을 이제 클럽이 긴 것과 짧은 것을 똑같이 한다면 사실상 어떤 건 잘 맞고 어떤 클럽은 안 맞는 형태의 문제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내가 웨지를 치다가 7번 아이언을 바꿨을 때는 이 길이만큼 상체각을 세워서 쳐야, 아까는 웨지 칠 때는 요 정도의 상체 회전 각도가 나왔다면 7번 아이언은 웨지보다는 좀 더 서기 때문에 회전 방향 자체가 웨지보다는 조금 더 완만한 느낌이 되겠죠. 그래서 한번 쳐볼게요. 요 정도의 각도로 치면 일단은 이 클럽의 고유의 길이만큼 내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해야 필드 나가면 우리가 드라이버 한 방, 아이언 한 방, 웨지 한 방 이렇게 한 번씩의 기회가 주어지기 때문에 꼭 이 부분은 숙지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, 많은 분들이 아이언까지는 굉장히 이해를 잘 하세요. 근데 이 드라이버 칠 때 이해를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. 이 드라이버는요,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첫 번째, 어퍼 블로우로 치기 위해서는 스윙 플레인이 완만한 게 좋을까요? 가파른 게 좋을까요? 사실 이렇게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하면 골프에 어느 정도 이해가 있으신 분들은 10분 중에 10분 다 당연히 완만하죠. 당연히 완만하게 쳐야 어퍼 블로우 치지라고 생각하시는데, 제가 안세호가 간다라는 컨텐츠를 찍으면서 대부분 많은 분들이 드라이버 칠 때 셋업을 이렇게 쓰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놓고 슬라이스 나고 찍혀 맞는 게 고민이신 분들이 정말 많은 걸 보면서, 아, 내가 이거에 대한 레슨을 꼭 언젠간 찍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장소 협의 문제 때문에 이렇게 빨리 찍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네, 그래서 다시 레슨 본론으로 들어가면 드라이버 칠 때 숙여 있는 상태에서 뭐 7번 아이언 각도로 한번 서보겠습니다. 7번 아이언 각도로 선 상태에서 아무리 내가 스윙을 잘하려고 해도 이 채 길이 때문에 공이 찍혀 맞아서 이렇게 슬라이스가 날 확률이 거의 99%입니다. 네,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마지막 1%는 숙인 상태에서 어떻게 서면서 이제 공을 맞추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사실상 정타날 확률은 거의 제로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, 제가 이제 컨텐츠를 찍으면서도 사실 스윙 얘기하기 전에 셋업 얘기를 가장 많이 하는 것 이유 중에 하나도 좋은 셋업에서 좋은 백스윙이 나오고, 그 다음에 백스윙 얘기 많이 하는 것도 좋은 백스윙에서 좋은 다운스윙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one point를 레슨을 하게 되면 사실 다운스윙을 건드리면 많은 시간이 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왜냐면 힘을 쓰는 구간이기 때문에 셋업 각도와 백스윙은 우리가 외울 수 있는 이제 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 고친다고 하면 아무래도 빠른 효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컨텐츠 하면서 굉장히 셋업과 백스윙에 대한 내용을 많이 언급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어드레스를 서서 제가 이번에 드라이버 쳐볼 건데요. 저는 드라이버 칠 때 이제 셋업 각도를 숙이지 않고 오히려 좀 서 있는 느낌으로 이 정도 각도로 좀 서는데요. 여러분들의 보시기는 어떠신가요? 뭐 그렇다고 해서 일자로 기마자세처럼 서진 않지만 아이언보다는 어느 정도 선 상태, 이 상태에서 한번 쳐볼게요. 약간 땡겨 맞긴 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 셋업만 잘 서셔도 올바른 스윙을 할 수 있는 확률이 증가된다는 거 꼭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여기까지는 이 셋업 각도에 대한 내용이었는데요. 이제 이거는 좀 이해되셨겠죠? 그리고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, 클럽 길이에 따라서 takeaway의 길이가 달라진다는 점 꼭 알고 계셔야 합니다. 사실 이런 내용은 유튜브에 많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우리가 짧은 클럽, 긴 클럽, 뭐 미들 클럽 할 거 없이 모든 클럽을 다 어느 정도 비슷하게 잘 치기 위해서는 takeaway 길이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. 웨지를 잡았습니다. 58도 웨지인데 58도면 여러분들이 이 셋업을 뭐 여기 많이 벌려서 쓰시는 분들은 없겠죠. 거의 이 정도로 좀 좁혀서 쓰실 텐데, 내가 좁혀서 선 만큼 제가 항상 강조하는 게 손이 오른발까지 takeaway 한다. 그럼 웨지는 스탠스가 좁기 때문에 손이 오른발까지 짧게 나온다는 느낌이겠죠. 그러면 거의 takeaway가 짧은 만큼 바로 헤드가 꺾어서 올라온다. 그러면 스윙 보면 takeaway 길게 나오는 게 아닙니다. 길게 나오면 또 어떤 느낌? 퍼올리기 때문에 웨지에서 거리가 안 나시는 분들은 꼭 이 부분을 확인해 보시면 도움 되실 것 같고요. 굉장히 작은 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가파르게 손이 오른발까지 짧게 나오고 꺾여 올라와야 내가 다운 블로우로 가파르게 찍어칠 수 있다는 점. 그러면 반대로 미들 아이언은 이제 많이 알고 계신 내용이 어깨 넓이로 서셔서 그 웨지보다는 takeaway가 조금 더 길어진다는 거. 그럼 여기까지 조금 더 길어진 상태에서 직선 나오고 하나 둘 꺾어서 하나 둘 꺾어서 때려준다는 점. 그리고 드라이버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? 이제 <laughs> 말 안 해도 스탠스가 넓어진 만큼 takeaway도 길어진다는 점. 만약에 드라이버인데 웨지처럼 takeaway 짧으면 원이 가파라지기 때문에 찍혀 맞거나 당겨 맞거나 슬라이스가 날 수 있다는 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연습이니까 공 똑바로 안 가더라도 takeaway 길게 뽑고 둘, 셋.
Takeaway 길게 뽑고 둘, 셋. 네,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 모든 클럽의 takeaway 길이는 스탠스 넓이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진다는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임팩트 축에 대해서 제가 지금 설명을 드릴 건데 꼭 집중하셔야 됩니다. 웨지부터 들어가 있습니다. 제가 이 파란색 alignment stick을 공 가운데다 놓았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웨지를 칠 때 공은 위치는 가운데서 약간 오른발이겠죠. 이 상태면 내가 공 위치보다 얼굴이 어느 정도 왼쪽에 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. 어프로치나 웨지샷 치실 때는 이 파란색 스틱보다 얼굴이 왼쪽으로 가주는 상태에서 공을 때려야 또 다운 블로우와 정확한 우리가 컨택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이해되셨나요? 지금 슬로우 모션으로 보시면 느끼실 텐데 어프로치 할 때 얼굴이 뒤로 들어가거나 가운데 있으면 또 이 로프트 각도가 너무 누워서 맞기 때문에 뜨기만 하고 컨택 안 나시는 분들은 꼭 이 부분을 확인해 보셔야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미들 아이언인 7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공을 우리가 보편적으로 가운데다 두기 때문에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백스윙 와서 임팩트 들어올 때 왼쪽도 아니고 오른쪽도 아닌 중앙에다가 놓고 스윙을 해주셔야 정확한 우리가 임팩트 축이 나올 수 있습니다. 또 마지막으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공을 왼발 안쪽에 두기 때문에 백스윙 올라와서 이 파란색보다 얼굴이 앞에 나가서 맞으면 뽕샷, 그리고 찍혀 맞는 샷, 슬라이스, 뭐 땡겨 맞는 거 다 나올 수 있고요. 항상 이 파란색 스틱 없으신 분들은 안 쓰시는 클럽 깔고 하셔도 되고요. 드라이버는 반드시 이 클럽보다 백스윙 와서 칠 때 얼굴이 뒤에 있는다. 이렇게 뒤에 있어 주셔야 우리가 어퍼 블로우로 가격하기 쉽기 때문에 오늘 말씀드린 셋업의 각도, 두 번째 우리가 takeaway의 길이에 대한 이해, 마지막으로 임팩트 때 축에 대한 이해만 하신다면 어느 유튜브 다른 채널 뭐 다 상관없이 질문 안 하시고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연습하실 수 있는 확률을 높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세호프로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레슨을 찾아뵐 거고요. 전국에 계신 <laughs> 연습장 관계자분들, 골프장 관계자분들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주도 골프하세요. 와, 진짜 덥다. 와, 더워. 와, 날씨. 와, 시원해. 하나, 둘, 꺾어서 때려준다는 점.